나 정글 못하는데 왜 정글이 잡혔지? 어떻게 해요? 잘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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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안 믿지만 저는 원래 top 솔로였습니다. 근데 정글이 하도 안 와가지고 시부레 그냥 전향을 한 거죠. 백정 탈출이 아니라요. 원래 top이었는데 너무 빡쳐가지고 이제 정글 간 거라니까요. 이 정글 새끼들 대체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왜 top에 안 오냐고. 이번 판은 생각한 게 있어. 클레드면, 야, 클레드 뭘로 이기냐? 자르반으로 죽었다 깨도 클레드 못 이길 것 같아. 불가능하잖아 이거. 여기서 끝을 보겠노라. 아닌 것 같은데? 반응이 아무도 없잖아 이 새끼들아. 클레드 상대로 어수를 과연 들고, 내가 AP도 아니고 방관으로 지금이라도 AP로 갈아타야 되나? 일단 이게 블리츠 크랭크니까 애가 invade를 찍을 거란 말이에요. 만약 이 친구가 invade를 찍는다면 난 롱 소드 시작을 하겠어. 그리고 1렙부터 어수 막타를 노린다. 블리츠 크랭크 너만 믿겠다. 가자! 빨리 가자. 앞장서라 블리츠 크랭크. 데마시아 영원하라. 야, 역인베 왔을 가능성도 이거 배제하면 안 되겠는데? 나 이거 top으로 올라가야 돼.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First Blood.
왜 전판이랑 완벽하게 똑같지? 아, 그래도 이번에 한 명밖에 안 죽었다. 전판에 3명 죽고 시작했는데. 어? 그거 왜 땡겼어? 너 죽고 싶어? 너 인성 문제 있어? 아, 건강에 문제 있네. 건강 문제 있어. 아, 깝치지 않겠습니다 진짜. 이 새끼 왜 이렇게 양심이 없는 딜이 들어오냐? 평타. CS 다 버려 그냥. 평타. 평타. 이거 왜 이렇게 세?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이거? 피했고. 평타. 이제 2레벨 먼저 찍는 사람이 라인전을 이기는 거요. 좋아. 패기에서 승리했다. 아, 이 새끼 라인 푸싱력 왜 이렇게 싹구대기야 자르반. 뒤져 이 새끼야. 나이스. 정글이 왔지만 나는 죽겠다. 라인을 하나라도 더 먹고 죽겠다. 어둠수확 하나 먹고 죽었어. 게이드. 텔레포트 타고 팡. 미니언 이렇게 많은데 괜찮겠나? 마, 그 맞나? 괜찮나? 아니 이게 왜 타져?
적을 당했습니다.
사슴 빵댕이 만졌다고? 난 그런 걸로 부러워할 라인은 지났어. 집 가고 있지. 아, 끊어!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니 마이 아무리 못해도 개는 안 먹니? 화가 많이 났구나 우리 미드가. 상대방 top이 없어. 집을 갔다 왔네? 너도 참 대단하다 친구야. 평타 평타 W 여기까지만. 팡 팡 데마시아. 어수한개 터트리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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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걸 쳐당하고 있네. 무슨 게임이야 이게. 이렇게 된 이상 채굴을 노린다. <laughs> 이게 뭐지 이게? 우째기냐고요? 자르반이 평탄대가 세게 들어가거든요. 보시면 현재 체력의 8%에 해당하는 추가 물리피해를 입힙니다. 그 쿨 돌 때까지 기다렸는데 그냥 지나가, 그냥 지나가! 아니 거기 왜 아들을 왜 박아 이 개같은 새끼. 클레드가 제정신이 아니라 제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선생님. 지금 오겠다고? 필요없어. 너의 도움 따윈 바라지 않는다. 여기서 프리징을 한다면 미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아, 평타! 토아! 아, 토아! 나이스.
가자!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러면 되지. 평타 평타 EQ 궁! 킬딸 레전드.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뭐가 됐건 뭐로 가건 서울만 가면 돼 인생은. E를 쓰면 공속이 빨라지니까 채굴 두 번까지는 되겠다. 야, 채굴 QE 평타. 아, 근데 나 지금 안 가면 좀 위험한데 타이밍. 혹시 채굴 한 번 더 되나? 야, 얘가 전력 먹었어 지금 보니까. 텔 각은 안 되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이 새끼 아까부터 왜 이래 진짜. 집에 좀 가게 해줘라 이 새끼야. 나를 집에 가게 해주질 않네. W 평타 탁탁. 이게 우리 앞으로 딜교의 기본이다. 알겠나 클라드? <laughs> 얘가 들어온다는 걸 역이용해서 패시브 평타로 방관한데 존나 세게 때린 다음에 빠지면 되네. 들어오든가 마. 자신있나? <laughs> 이게 되는 거였나? 이걸 딜교를 역발상으로 딜교를 하는 거지. 막 때려보든가. 되나? 패시브가 없어서 충분히 잡지. 신속하게 라인 밀어줘. 니가 다 먹어도 돼. 다 먹을 수 없겠지. 이건 채굴을 먹자. 마이와 함께라면 둘 다 빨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E를 쓰고 난 먼저 간다. 아 씨부레 개새. 아니 왜 이 새끼 뒤에서 나와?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아니 난 여기서 튀어나올 줄 알고 E를 뒤로 던져놓은 건데 반대로 튀어나오네. 아 근데 not bad 한 게 방관템이 코어템이 한 개 더 나왔어. 라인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CS 맘대로 못 먹지. 일단 2 방관템 떴어. 3 방관템까지 뜨면 넌 이제 뒤지는 거야. 야 한번 싸워보자. 야 덤벼. 평타 투타. 졸렬함이 끝판왕이네. 로밍 가야 되겠다. 야 나 가기 전에 잔치 끝내지 마. 어디 있을까 럭스는? 어? 호치호치! 안녕 친구야. 호치호치! <laughs> 아니 생각보다 데미지 자체는 세네. 어? 이거 죽었는데? 우리 신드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간다. 살려줘라 얘야. 호치! 300원. <laughs> 야 이거 너무 달달하잖아. 호치! 뭐야 이거 데미지. 방금 봤어요 데미지? 이게 뉴메타의 장점이 그거지. 내가 얼마나 센지 상대도 모르고 나도 몰라서 데미지에 깜짝 놀라서 그게 될 수 있다는 거? 호치 죽지 않나? 진짜 죽잖아? 아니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 이거? 방관템의 위력인가봐. 패시브도 방관이잖아. 방관이 시너지로 들어가니까 애들이 그냥 터져버리네? 데미지가 좀 말이 안돼. 호치! 죽나? 아 저게 안 죽어? 잡았지? 오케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방관 버그인가봐. 데미지가 너무 세. Q 데미지가 400대잖아. 아. 살았다. 럭스 니가 그랬다 이거지? 이번 판 너로 정했다. 이번 판 너로 정했다 럭스. 내 집요함의 끝을 한번 보여줄게. 어? 텔. 아!
호치! 데마시아! <laughs> 존나 센데? <laughs> 아니 진짜로 데미지 하나는 존나 센데요 진짜? 아니 뭐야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이거 데미지는 말이 안 되는데? 아니 그냥 한 방에 다 터져 애들이. 딱. 와 뭐야, 원거리 미니언이 다 한 방이야? 평타에? 안일하게 이 다음 라인 먹으러 오면 잡아볼게요. 근데 EQ 한 방이면 이렇게 될 것 같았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방금 데미지 봤어요 진짜로? 뭐야 이게. EQ 한 방에 평타면 죽어 베이가가. 아니, 아무리 봐도 데미지 미친 거야. 터져요 터져. 일로 한 명만 와봐라. 한 명만. 한 놈만 제발. 와 뭐야, 한 방이야 진짜로. 눈에 보이면 한 방인데? 빰빰빰빰빰. 뒤에서 애쉬가 오는 걸 노려줍시다. 이렇게. 와 데미지! <laughs> 씨발, 방금 무슨 일이라는 거야. 야 애쉬 회복도 빠졌어 얘들아. 와 진짜 순간 데미지 하나는 진짜 말도 안 된다. 미쳤다 이거. top에 올로미 럭스. 와 나이스. 타워 부수는 것도 순식간이네. 너로 정했다 럭스. <laughs> 야 이거 진짜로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럭스 뭐가 오건 그냥 EQ 쓰면 한 방에 무조건 죽어야 돼. 한 명은. 방관 79? 다 한 방이다. 저는 말이 안 된다. 와드 지우고 지워주고. 여긴가? 뭐야! <laughs> 베이가가 사라졌어요 선생님들. 아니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베이가가 사라졌어 진짜로. 보셨잖아요. 이게 제가 약팔이라는 게 아니라 베이가 한 방에 죽는다니까요. 그냥 애들이 한 방이야 전부. 자르반이 이런 캐릭이었어? 심지어 EQ도 못 맞추고 궁만 꽂았는데 죽었어. 뒤에 돌아가서 애쉬나 럭스 오는 거를 그냥 이렇게 해서. <laughs> 아 진짜 한 방인데? 아 <laughs> 아니 진짜 한 방이잖아 이거. 이게 뭐야? <laughs> 야, 한 대만! 한 대만 마말아봐! 어디 가노? 여긴가? 아, 까비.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진짜? 아니, 진짜 다 한 방인데요, 진짜로? 아니, 어수에다가 이걸로 들어가니까 방관 효율이 뭐 좋다는 건 알겠어. 근데 뭐가 됐건 다 한 방이야. 원래 서포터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미드도 그렇고 그냥 다 한 방이야, 다 한 방. 그거 땡기면 안 돼, 친구야. 죽어. 죽나 그랬다. 깡통 녀석 진짜 깡통 같은 짓을 해버리네. 끝났다. 나 풀템이다. 방관 79, Q 데미지가 660, 평타가 460, E가 240, 궁극기가 거의 900. 순간적으로 버스트 때리면 2300이 거의 트루딜로 들어가겠다. 누가 됐건 만나면 그냥 바로 요무 쓰고 한번 꼬라 박아 볼게요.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예상했지? 난 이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예상해봤나? 데마시아! 빠! 빠!
아니 씨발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아이들 존나 놀고 있네. 놀라고 있네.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이거 데미지가. 아니 이 신약 이건 성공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너무 세서 하면서 놀래. 땡겨봐. 뭐 못 땡기는 거야. 어? 아니 진짜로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니 뭐야 이게. 거기까지만 해. 나 만 없어. 좋아! 따세! 아 도주! <laughs> 형님! 아버지! 할아버지! 안돼 안돼 안돼! 아! 개같은 블리츠크랭! 제 잘못이 아닙니다. 깡통이 갑자기 급발진했어요. 깡통이 잘못한 겁니다 이건. 어수 데미지가 지금 몇이나 들어갔어? 3400? 이렇게 되면 반각이 조금 깎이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방금처럼 저렇게 평타를 좀 쳐야 될 상황이 오면 훨씬 좋으니까 이렇게 바꾸고 간다! 얘들아 간다! 나 간다잉! 뒤를 안 보는구나 이 친구들. 한 대요! 두 대요! 세 대요! 네 대요! 이리 와! 아 조졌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좋아, 바론을 가자 바론 얘들아. 야 근데 이거 상대방 딜러들이 툭탁 툭탁 툭탁이면 죽으니까 게임하는 맛이 있네. 이게 툭탁 툭탁 하는 맛은 있네요. 나 25kill 했어. 말이 안 되는데 25kill을 했다고 벌써? 아 좀 하면서도 어안이 벙벙하다. 이렇게까지 셀 그게 있었나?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두 대면 죽으니까 부담이 없다 부담이. 기창에 시야가 있으니. 럭스하이 데마시아! 뭐야? <laughs> 없어졌는데? <laughs> 뭔가 있었는데? <laughs> 없어졌습니다. 아니 뭐야 이게. 없어졌어 애들이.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졌어요. <laughs> 야 28kill이다. 1차 호치 호치 <laughs> 나이스. 29kill. 시부레 이거 생각보다 더 좋은데? 이거 베이가가 거리 살짝만 주면 나 들어가볼래. 호치! <laughs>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이게. 애들이 건들리면 다 터지잖아. <laughs> 다 터지잖아.
<laughs> 아니 이게 뭐지 이게? 아니 내가 뭘 지금 뭘 한 걸까? <laughs> 와 진짜 어이없다. 이게 때리는 나도 이렇게 어이없는데 맞는 애들은 얼마나 더 어이가 없을까? 근데 금방 먹으니까 상관없긴 하겠다. 나이스. 이걸 또 내가 먹었다고 평타로? 나 데미지가 얼마나 센 거야 지금? 아니 뭐야 30kill이야 나? <laughs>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니 좀 미친 거 같아. 럭스 어딨노? 데마시아! 아니 이게 이 정도면 데마시아의 전신 아닌가? <laughs> 아니 저걸 못 참네. 아니 뭐야 이게 데미지가. 나이스! <laughs> 말도 안 된다. 35kill에 39kill 관여했어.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대체 뭐하는 캐릭이야. 생각보다 좋은데요 진짜? 야 이거 생각보다 좋은데? 제가 키워줬다기보다는 애들이 잘 주워 먹었죠. 칭찬은 제일 고생한 우리 바루스한테 주겠습니다. 칭찬. 야 나 기다리고 있다. 나 계속 기다린다. 얘들아 35분에 39kill 관여했어. 나 기다린다. 다 나갔냐? 54,000? 말도 안 되게 많이 들어갔는데? 이게 어수에서 야 어수로 5,000 딜을 넣었어. 이게 35분인 걸 치면 엄청 잘 나온 거지.